어깨 날개 쭉지 있는 데가 여기 있는 데가 지금 들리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했는지 뭘 막 반복적으로 많이 했는지 약간 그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건강 쪽이 여기가 좀 많이 좀 결린다라고 비춰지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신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네, 사주 제공할게요.
네. 앞에 있는 PD님 따라가셔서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시옵소서. 먼저 보여주옵소서. 91년 6월 16일 남자였습니다. 되게 터프하고요. 남자가 남자라서 남자가 아니고 남자다운 면이 알게 모르게 들어온다라고 비춰지고 터프한 면이 이렇게 들어오고, 이분 또 배려심이 되게 깊네. 배려심이 되게 깊고 터프하지만은 약간 손을 이렇게 모으는 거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을 모으는 게 약간 이렇게 공손한 면인지 약간 예의주시 이렇게 있는 사람으로 보이고, 어깨에 날개 쭉지 있는 데가 여기 있는 데가 지금 약간 결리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했는지 뭘 막 반복적으로 많이 했는지 약간 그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건강 쪽이 여기가 좀 많이 좀 결린다라고 비춰지고, 이분은 봤을 때 스마일맨처럼 약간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웃는 현상이 약간 항상 버릇처럼 이렇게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그래요. 건강염려증도 알게 모르게 조금 있는 면도 있고, 뭐냐면은 건강이 좀 약간 본인이 좀 약하다 생각하면은 운동을 해서 다 잡아서 뭐 만든다든지 건강하게 하는 생각이 좀 약간 이렇게 있는 사람으로 비춰진다라고 그래요. 머리는 비상하게 타고났지만은 알게 모르게 동서남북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그런 사주를 타고났다 그래요. 노래예요?
<laughs> 예, 맞습니다.
이분은 집안에 공을 참 많이 들인 집안으로 비춰지고요. 그리고 알게 모르게 그 공줄로 인해서 이 사람이, 이 분이 좀 약간 사는데 크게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알게 모르게 이분은 몸에 쉴드가 쳐져 있어요. 쉴드가 그게 뭐냐면은 방어라고 그러죠. 그래서 가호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약간 나쁜 액운이 이렇게 뭐 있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은 좀 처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할머니 쪽에서 많이 공들인 걸로 들어와요. 할머니 쪽에서 알게 모르게 내 슬픔, 내 한 그런 것들이 할머니 쪽에서 많이 이렇게 내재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공이 이만큼 쌓였는데 언제 폭발했냐면은 이 때에서 폭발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받아먹는 거죠, 공을.
공줄이 좀 엄청나게 센 집안입니다. 예.
음,
그래서 뭐 만약에 결혼해도 괜찮게 살지 않을까라는 그렇게 해요. 이게 인품이 좀 괜찮게 너그럽게 약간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집안도 알게 모르게 조금 화목하지 않을까라는, 예.
음,
예. 뭐 속사는 잘 모르겠지만요. 약간 제가 느끼기 그렇습니다. 오늘 보니까 오늘 향후 3, 4년 안쪽으로 이 사람이 많이 움직일 것 같아요. 3, 4년 쪽으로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많이 움직일 것 같고, 이 사람은 해외 쪽으로 약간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성향으로 보이거든요. 우리나라에 있는 것보다 외국으로 나가서 뻗쳐야만 약간 그런 좀 더 뻗치는데, 지금 약간 코로나기 때문에 조금 약간 주춤하는 그런 현상도 있지만은, 그래도 사주팔자라고 보지만은 이 사람은 몸을 받았을 때 이 건강 상태라든지 생각 자체를 봤을 때는 앞으로 향후 좀 약간 괜찮다라고 비춰집니다.
음,
건강은 어깨 쪽으로 뭐 무거운 거 들었는지 뭐 말이 뭐 운동을 했는지 어쩐지 모르지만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예.
음. 이분은요, 트로트 가수 임영웅 씨입니다.
예. 예.
임영웅 씨 아시죠? <laughs>
당연하죠. 전국민인데 어머 대박이다. 어머 내가 임영웅 씨 점을 다 봤구나.
이분의 만약에 미래는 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미래와
네.
임영웅 씨의 뭐 이상형이라든지 뭐 미래 배우자는 어떤 사람인지도 좀 부탁드릴게요.
이 사람은 보자 하고는 탄탄대로 걸어갔기 때문에 괜찮을 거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미래 쪽으로 봤을 때 괜찮다라고 비춰주고, 돈이 들어오면은 안 나가요.
음, 음,
잘 안 나가요. 잘 안 나가기 때문에 그거를 사람이 그렇잖아요. 들어온 대로 그냥 막 이거 사고 저거 막 불리잖아요.
음,
막 쓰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안 그래요. 들어오면은 제가 쌓이는 사람이세요. 제가 쌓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미래적으로도 여자를 만난다. 그래서 이쯤 장가를 좀 약간 늦게 가실 거예요.
어,
장가를 좀 늦게 가실 거고 40대 중후반으로 요렇게 가고는 싶으되 이 운이 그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 좀 약간 바뀌지 않을까라는 그때 움직이실 것 같아요. 연애운 자체도 마찬가지고 연애는 뭐 쪼목쪼목 하겠지만은 이 인생에서 결혼은 약간 다르게 그때 좀 하실 것 같고,
음,
쟤도 괜찮고 내지 인생관도 참 괜찮습니다. 예.
음. 그래도 임영웅 씨가 더 잘 된다고 하시니까 너무 좋습니다.
예.
<laughs> 예,
어휴, 저도 좀 깜짝했습니다. 제가 임영웅 씨의 이걸 볼 줄이야 꿈에도 생각 못했고요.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네.
예.